이번 영상은 현대 그랜저 세레니티 화이트 펄 차량에 루마 버텍스 1100 틴팅 필름을 시공한 영상입니다. 필름의 색감과 농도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전면 루마 버텍스 1130%, 측면 루마 버텍스 1115%. 보시는 화면의 해상도, 밝기, 사양에 따라 실제 색감과 다를 수 있음을 알립니다. 후면 루마 버텍스 1115%로 시공되었습니다. 필름을 선택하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